응.
앞바람이네.
음. 근데 이따가 좀 바람이 잘지도 몰라. 앞바람이 불어.
저쪽으로 가야
아니야. 여기잖아. 이쪽으로 와. 거기 줄이 있어가지고. 이쪽이 맞아. 아, 석문방조제 낚시 나왔습니다. 아직은 포인트에 도착하니까 아, 초들물이 막 진행되는 상황입니다. 에, 오늘 사용할 로드는 팔공이 엠엘대 일은 삼천 번 합사이로, 그 다음에 채비는 예, 팔분의 삼 온스 고리봉돌 넣어주고, 그 다음에 핑크 구슬, 그 다음에 예, 사 인치 야마데솜, 아, 이렇게 프리 리그 채비로 예, 광어낚시 위주로 한번 예, 해보겠습니다. 최대한 멀리 캐스팅, 예, 완전히 바닥 찍어주고요. 아, 이쪽은 뻘지형이라서 완전히 바닥을 찍어, 찍으면서 예, 해도 됩니다. 바닥 찍고 리프트 하나 둘 셋, 바닥 찍고 리프트 하나 둘 셋 넷, 넷 정도의 바닥이 찍힙니다. 지금 이 단 리프트, 바닥 찍고 리프트, 바닥 찍고. 어, 고치면서 해. 너무 그렇게 바짝하지 마.
이 단 리프트. 예, 광어는 폴링 중에도 입질을 하지만 주로 리프트 할 때 입질을 하기 때문에 이 단으로 리프트 할 때 예, 바이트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예, 오늘은 조금 물때라서 물이 많이 안 빠지는 물때입니다. 이럴 때는 예, 석문방조제는 십 번에서 십칠 번 정도까지가 예, 그 낚시하기가 좋고 입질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사리대는 어, 이십일 번부터 이십사 번까지가 어, 좋은 편이고요. 왔습니다. 왔습니다. 어휴, 앞에서 힘쓰네요. 어휴, 어휴, 이야, 이거. 아니, 엄마! 어휴, 엄청 큰 게 나왔습니다. 아, 드롭봉을 해야 되는데 쉽지 않네요. 어휴, 사이즈가 상당히 큰 게 나왔습니다.
어이구, 어, 사이즈 커가지고, 네, 드롭봉이 잘 안 돼.
엄청 크다. 야, 어,
그 떨어, 떨어지는 줄 알았어.
야, 엄청 크네.
야, 이거는 한 오, 오자 되지 않을까?
그러게. 어.
어.
야, 되게 크다.
<laughs> 야, 드디어 나오네.
어,
그, 들물, 중들물쯤 되니까 여기서 입질이 조금씩 오더라고.
어,
그러더니 탁 받아먹네.
야, 대박이네.
<laughs> 아이고, 그 광어가 확실히 붙긴 붙었어, 이제.
어,
아까 그 앞에 와서도 하나가 탁 쳤었어.
어.
근데 숏 바이트가 나가지고 바로 떨어지더라고. 근데 이거는 멀리서, 멀리서 먹었어. 이제 가야겠다. 어? 어, 이것들이, 씨. 여기까지 따라와. 어, 여기서 탕 불었다 떠났어.
이것들이 따라왔다가 이렇게 막 감을 때, <laughs> 감 이렇게 막 감을 때, 그때 탁 치더라니까. 어, 이거 왔어. 왔어, 왔어. 이거 봐. 어, 어, 야. 이거 바로 앞에서. 이거 앞에 있다니까. 어휴. 야. 여기 봐. 어휴, 씨.
대박이에요, 대박.
어, 바로 앞에까지 쫓아오는 거야. 들어뻥. 광어들이 오늘도 몰렸습니다. 앞에까지 쫓아와서 먹네요, 지금.
간다 그랬더니 나
어, <laughs> 바로 앞에서 받아먹는 거야.
어, 앞에까지 따라왔다가.
어, 아까 금방 슈퍼에서 났었잖아. 근데 내가 그래서 당신한테 그렇게 먹는, 그렇게 입질한다면서 막 감으니까 <laughs> 쫓아와서 그냥 이것들이 꼭 도망갈 때 와서 채거든.
희한하네.
어휴, 이거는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바로 앞에까지 쫓아와서 광어들이 먹네요, 지금.
빨리 또 던져봐, 또 있나?
어, <laughs> 또 있겠어, 한 마리? 이거는 사십 정도 되는 광어가 나왔습니다.